네, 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지금은 프라시아 전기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조금 팁이 될 만한 것들 정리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 사전 예약 보상 쿠폰을 물어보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라시아전기 로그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게임 시작 옆에 보시게 되면 여기 돋보기 옆에 쿠폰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요렇게 하셔가지고 이제 사전 예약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인의 폰 번호를 적으시고 그 다음에 인증번호를 하시게 되면 이게 쿠폰이 세 개가 나와요. 그 세 개가 나오는데 그 세 개를 전부 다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한 개만 쓸 수가 있습니다. 그 한 개를 쓰게 되면 어느 정도의 골드와 그 다음에 이제 형상의 고급 형상, 그 다음에 고급 탈것 요렇게 주어지게 되거든요. 어, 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쿠폰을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쿠폰 사용 같은 경우는 회원코드 입력하고 웹상으로 해서 쿠폰 번호를 입력하셔도 되지만 어, 인게임을 하시는 경우에는 환경 설정, 환경 설정 들어가셔가지고 계정, 그 다음에 이제 쿠폰 등록 누르시게 되면 어, 여러분들이 쿠폰 등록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회원번호 같은 경우에 여기서 복사를 하시고 웹상으로 하셔도 상관은 없으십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이제 강화를 하시든 연성을 하시든 간에 삼십 레벨 이후에 시즌 패스가 뜬 이후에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시즌 패스가 삼십 레벨 이후에 뜨는데 여기서 임무를 보시게 되면 어, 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미리 해버리면 사실 카운트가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주간 임무든 여기 형상의 연성 이십 회 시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들을 봤을 때는 시즌 패스를 어, 내가 혹시 과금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무조건 천천히 해주시는 게 좋아요. 삼십 레벨 찍고 모든 활동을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 시즌 패스 같은 경우에는 만 오천 원이고요. 강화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어시스트 모드를 제한 없이 사용하고 뭐 이제 창고에 가서 맡기고 모든 걸 다 한다고 하네요. 어, 네, 여기서 보시게 되면 모드 설정에서 여러 가지가 있고 어시스트 강화권을 쓰게 된다라고 하면 어시스트 무제한 이용, 자동 정비 강화, 게임 종료 시에 어시스트 모드 전환까지 되어 있으니까 요거를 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즌 패스를 어, 결제를 해야지만 자동 강화가 된다라는 거. 세 번째, 레벨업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는데 지금 제가 퀘스트를 받은 거 마을을 보시게 되면 이게 노란색 퀘스트를 진행을 하면서 근처에 있는 어, 이 파란색 퀘스트가 마을에 다 존재를 하거든요. 마을에 존재를 해서 거기서 이제 마을에 어떤 퀘스트가 있는지 한번 보시고 퀘스트를 클리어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노란색 퀘스트가 경험치를 올리는데 정말 이제 많이 도움이 되잖아요. 보시면 십일만 이렇게 주기는 합니다.
근데 여기서도 이제 티끌모아 태산이라고 요런 것들도 이제 마을 가는 김에 다 해주시면 좋고요. 여기서 이제 내가 스펙에 어느 정도 저 역시도 시-, 시간이 좀 많이 걸리고 클리어가 좀 힘든 레벨 삼십육짜리의 퀘스트가 진행이 됐을 때는 전기를 누르신 다음에 어, 요 다른 퀘스트를 이제 진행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경험치를 더 얻으실 수가 있으세요. 그러니까 어, 각 전기마다 여러분들이 이제 진행할 수 있는 퀘스트가 있고, 어, 제가 지금 보시게 되면 두 개를 진행을 중이잖아요. 요런 걸 보면 여기서 진행하는 퀘스트의 경험치가 어, 십일만, 이게 힘들다라고 하면 나머지의 전기를 누르셔가지고 퀘스트를 진행을 하시면 경험치를 조금 더 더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요렇게 하셔가지고 이제 삼십육 렙을 달성을 하신 분이 있으시고요. 같이 하실 때 의뢰를 같이 하시면 좋기는 해요. 의뢰 같은 경우에는 마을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십칠 렙에 십이 퍼센트까지 올리신 분도 있으시네요. 네, 지도 좌측 상단에 누르신 다음에 보시게 되면 의뢰 중개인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조금 편하게 하신다라고 하면 지금 내가 퀘스트 라인에 사냥을 해야 되는 아이들을 클리어를 해주시면 조금 더 여러분들께서 경험치를 얻는 데 도움이 되실 수가 있으시고요. 어, 그게 아니다. 내가 원하는 이런 템들의 그런 기억 회복을 하겠다. 아니고서는 루비를 얻겠다. 아니고서는 경험치를 좀 많이 얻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맞춰가지고 여러분들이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네, 요렇게 해서 이 경험치도 사실 무시할 만한 경험치는 아니긴 하거든요. 어, 해서 시간을 좀 들여가지고 한다라고 하면 요런 방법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렇게 해서 경험치를 하실 때는 파란색, 노란색, 의뢰, 어, 요거를 전부 다 활용을 하시게 되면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경험치를 좀 많이 올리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게 뭐냐면, 패키지를 질렀을 때 내가 이 영웅의 기록서를 해서 영웅을 어떻게 제작을 하냐, 그거는 이제 쭉 진행을 하셔가지고 제작 도감이 나오는 시점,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이벤트에서 이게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패키지를 질러가지고 바로 제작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퀘스트를 진행을 하셔가지고 제작 도감이 나올 때까지는 진행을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하실 수가 있으세요. 어, 그리고 이제 무게 초과 페널티 같은 경우에도 가방을 여신 다음에 느낌표를 보시게 되면 어, 무게가 백 퍼센트가 초과되면 안 되는 것들이 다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냥하실 때, 어, 웬만해서는 백 퍼센트가 좀 넘지 않게 그렇게 좀 세팅을 해주셔야 되고요. 어, 퀘스트를 진행을 하시다 보면 요런 퀘스트들이 있습니다. 임무가 있고 그 다음에 의뢰가 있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리고 성장 퀘스트가 있거든요. 이거는 달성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이 달성하는 것들을 통해 가지고 얻는 포인트들을 사용해서 여러 가지의 우리의 재화 같은 경우에 좀 얻을 수가 있거든요.
보시게 되면 아키룸 구입, 여러가지 요소들을 활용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성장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면 좀 좋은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내가 조금 클리어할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여기서 이제 성장 퀘스트를 보시고 진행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 이러한 각종 재화를 이용을 해가지고 어, 보통 이제 결사 상점에서도 주문서를 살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활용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지금 결사로 오시게 되면 결사 상인이 있고, 어 근데 이 지금 스펙을 올리기 위해서는 무기 강화 주문서랑 방어 강화 주문서가 어느 정도 필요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제작을 해가지고 컬렉을 넣으셔야 되는데, 어, 이러한 부분에 있어가지고 검은 칼도 우리가 필요한 부분이 있어서 이거를 무조건 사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좀 애매하긴 한데, 결사 상인을 이용을 해가지고 스펙을 올릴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 꼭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런 결사 임무 요청이 쭉쭉 진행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는 것들이 있다라고 하면 바로바로 이제 느낌표를 클릭을 하셔가지고 어, 네, 진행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어, 여러분들이 좀 이용을 하시면 좋은 게 뭐냐면, 이게 하다 보면 맵이 너무 길어요. 너무 멀, 멉니다. 아까 전에 보스를 잡기 위해서 이까지 갔는데 걸어가는 시간 자체가 말도 안 되는 시간이었거든요. 이 지금 보시게 되면 중간중간에 포탈이 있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걸어야 되는 시간이 많이 깁니다. 근데 이거를 어떻게 활용을 하냐면, 결사 캠프가 만약에 여기 있다라고 하면 저장 자체를 아까 전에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신기루 마을에 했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거를 시간을 땡길 수가 있어요.
자르바르 총리의 놈들만 아니었어도 우린 훨씬 부자였을 거라고.
그러니까 기안석을 이용을 해가지고 요거를 활용을 하는 거거든요. 네, 여러분들이 또 장비에 대해서 제작을 하시고 나서 어느 정도 이제 지금 기억 회복을 통해서 도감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근데 어차피 그렇게 할 것 같으면 내가 지금 임시로 쓰는 것에 대해서 강화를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지금 강화를 해가지고 올라가는 능력치를 보시게 되면 그래도 도움이 어느 정도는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강화를 해서 이렇게 한 부분이 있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좋은 그런 도안 같은 경우에는 제작을 하셔가지고 스펙이 올라갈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무조건 어, 여러분들이 제작을 하셔가지고 좀 강화를 하시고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다만 이제 지금은 주문서에 어, 물량이 너무 적고요. 거기다가 이제 교환소에서 골드로 할 수 있는 주문서의 양 자체가 너무 적어서 이 부분은 좀 패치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물약 세팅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요걸 눌러보시게 되면 소마까지도 어, 세팅을 하실 수가 있으신데, 소마의 지금 능력치가 사실은 크지 않다라고 해가지고 골드 지금 소모가 좀 아까워가지고 제가 저는 선택을 하지 않, 않았는데 자동 사용 설정을 하실 분들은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스킬을 비롯해서 자동 설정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돼요. 이 오 번 왼쪽에 있는 것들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자동을 끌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패턴을 피할 때 스킬이 뒤로 가는 거, 앞으로 가는 것들을 활용을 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꺼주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소마든 물약이든 요렇게 자동 설정을 할 수가 있다는 점. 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또 설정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Midnight and city lights on the other side. You're calling me up at the same time. I'm in the daylight. You're calling to say hi, but your words.